오빠 전기쟁이의.
저희 아파트 단지 내 세 개 가구에서 세대 내 전기를 베란다로 인출하여 화단을 거쳐 외곽 펜스 측으로 거의 노출되다시피 약 백오십 미터 지나서 도로를 가공으로 횡단하여 유흥업소 건물에 전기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안전상 및 법적으로 문제가 있어 철거하라고 했지만 안전사고 시 책임을 진다면서 확인서까지 써준다고 하는데 과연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한전 측에 문의하니 법적인 근거도 없고 요금 관계가 아니라면서 알아서 철거시키라고 하던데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을런지요.
세대용으로 계약되어 있는 주택용 전기를 영업을 영위하는 건물에 제공하는 식으로 전기를 불법으로 사용하는 거군요. 그리고 위험하게 전선을 노출시켜 시공하였습니다. 불특정인이 전선을 만져 사고가 난다면 전기안전관리자에게 법적으로 책임이 있습니다.